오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천백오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아멘.
오늘 십이 장은 다니엘의 결론입니다. 십 장에서 시작된 힛데겔 강가의 환상에 대한 결론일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전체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일차적으로는 환상 가운데 다니엘에게 주시는 말씀이지만 또한 동시에 어느 시대에 살고 있든지 다니엘처럼 마지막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는 어떤 성도들에게든지 그들에게 주시는 오늘 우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십이 장 말씀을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있을 우주적인 종말에 대한 설명의 부분입니다. 그때는 어떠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러한 마지막 우주적 종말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성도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 말씀을 우리에게 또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아, 아직 오지 않았지만 우주적인 종말, 진짜 모든 것의 끝이 되는 마지막 날은 먼저는 큰 환난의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묵시문학에 나오는 예언들은 역사 가운데 이미 성취된 예언임과 동시에 아직 성취되지 않은 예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시문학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다니엘이 환상을 통해 받은 예언의 일부는 이미 역사 가운데 다 이루어져 버렸습니다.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를 통해서 박해가 일어났고, 또 로마의 티투스 장군을 통해서 다니엘에게 계시하신 하나님의 예언이 역사 가운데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다니엘 구 장에 예언된 일흔 이레의 의미를 우리는 주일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잘 살펴보았죠. 우리는 예언된 사백구십 년 중에 사백팔십삼 년이 이미 역사 가운데 분명하게 성취되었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아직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남은 칠 년, 남은 한 이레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한 이레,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의 특징은 신앙인에게 믿음을 지키기가 점점 더 어려운 시대가 될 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니까 개국 이래로 이때까지 없었던 큰 환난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칠 절을 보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성도의 권세가 다 깨져버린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따라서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하고 그때의 모습이 어떠할지를 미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신앙을 지키는 우리 개인의 싸움이나 또 교회 공동체의 싸움이 앞으로 더욱 쉽지 않을 것을 우리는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부분에 어, 교회가 또 개인의 신앙이 어려워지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어, 오히려 이보다 더 어려운 시대가 도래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감당하기 버거운 말씀이지만 우리가 맞이할 종말은 그 외형만으로만 보면, 그 외형만 보면 이 땅의 성도들과 교회들이 완전히 패배하고 소멸돼 버린 것 같은 그런 것처럼 보일 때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주적 종말의 날은 완전한 구분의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겸손해야 하고 끝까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 그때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날은 철저하게 구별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의 백성의 모든 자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구원의 개념과는 너무나 다르죠. 유대인이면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주적 종말의 날에 있을 구원은 민족적인 구원이 아닙니다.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빠짐없이 출애굽시켜 주신 것과 같은 그러한 전체적이고 공동체적인 구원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 구원받을 수 있는 개별적인 구원의 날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 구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라는 공동체 중에 구원받을 사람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철저한 구분입니다. 마치 기드온이 삼백, 삼백 명의 용사를 걸러내듯이 걸러내고 또 걸러내는 일이 될 것입니다. 세상과 교회가 먼저 구분될 것이고 그 교회 중에서 또 참된 교회가 구분될 것입니다. 이 절의 구조도 똑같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 많은 사람이 깨어나 부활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활이 영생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깨어나 영생을 받겠지만 어떤 사람은 영원한 심판, 영원한 부끄러움을 받기 위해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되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동일한 가르치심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의 연단 앞에서 중간지대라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지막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 모두의 발걸음이 전혀 다른 종착지를 향해서 우리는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확히 두 부류로 갈라지게 됩니다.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연단 앞에서 스스로 정결하며 희게할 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이 지혜가 있어서 깨닫는 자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런 사람이 삼 절처럼 마지막 날에 이르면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나는 사람이 될 것이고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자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 마지막 시대를 자기 인생의 욕심의 기회로 삼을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기회로 삼아서 악을 마음껏 행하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고도 그 악한 사람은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어떤 부류의 사람들은 점점 더 악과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하며 악을 마음껏 행하고 죄를 마음껏 지어가는 그런 시대를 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 두 부류의 인생의 모습이 더욱 뚜렷하게 구별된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말씀을 받은 다니엘에게 마지막 권면을 하십니다. 다니엘이 받은 권면을 한마디로, 딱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기다려. 하나님이 이 한마디만 하셨습니다. 이 기다림이라는 단어에는 시간적인 의미와 태도적인 의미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다림은 시간적인 기다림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오지 않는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십니다. 오늘 말씀 칠 절을 보면 모든 일이 다 끝나기까지 반드시 한 때, 두 때, 반 때를 지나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다니엘이 칠 장 이십오 절에서 받은 말씀이 똑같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갑자기 튀어나오는 말씀이 아니라 똑같은 이야기를 다시 반복하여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숫자상으로 삼 년 반의 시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시간이 지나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다림에 있어서 너무 숫자에 얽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팔 절을 보면 이 때의 이야기를 다시 들은 다니엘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여러분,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한때, 두때, 반때 하면 하나님 언제예요? 라고 물어보고 싶을 거예요. 이 때의 문제는 제자들이 항상 물어보던 거예요. 다니엘도 물어봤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도 예수님이 항상 어, 살아 계셨을 때도 또 부활 후에 승천하시기 전에 함께 할 때도 그때가 이때니까? 라고 묻게 되는 거죠. 여러분, 궁금한 거예요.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절에 보면 이러한 질문에 한마디로 잘라 말하십니다. 다니엘아, 갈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며 이 말씀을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니엘도 오늘 우리도 마지막임을 알 수 있는 분명한 표식을 알기 원하지만 그것은 간수하고 봉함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세부적이고 구체적인 마지막 날의 모습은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것으로 봉함되어서 신약성경의 예수님의 가르침까지도 동일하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얘기하셨어요. 나도 모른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심지어 예수님까지도 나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이거는 봉함된 부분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진짜 알고 인식해야 할 것은 우주적인 종말의 날이 반드시 있을 것이고 그것이 당장 내일 와도 이상하지 않은 그 마지막 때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기다림의 시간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내 대에 이 시간이 오면 좋고 내 대에 이 시간이 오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기다림은 태도와 자세의 문제입니다. 진실한 기다림은 우리의 삶의 모양을 바꿉니다. 진실한 기다림은 우리의 신앙의 태도와 자세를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진실한 기다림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완전한 인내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기다려서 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받는 연단이 크게 이르면 크게 이룰수록 그 연단이 끝이 오는 것을 너희가 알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천삼백오십 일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앞선 십일 절을 보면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해야 하는 연단의 기간인 천이백구십 일에 사십오 일을 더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천이백구십 일이 뭘까? 이렇게 또 숫자에 붙잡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십시오. 천이백구십 일은요, 한 때, 두 때 반, 삼 년 반의 시간을 숫자적으로 풀어보면요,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 해보면 그냥 삼, 삼 점 오 해보면 그냥 천이백구십 일이 되는 것입니다. 뭐 주석을 하는 학자들에 따르면, 어, 이것이 뭐 종합적으로 그때 당시에 시작했던 모든 달력을 합산해봐도 가장 근사치가 된다라는 거예요. 삼 년 반에. 어, 예를 들어서, 어, 바벨론 시대에는 음력을 사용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도 음력을 사용하죠. 어, 친숙한 음력이에요. 어, 그 음력의 시간을 곱해봐도 천이백구십 일에 비슷하게 되고, 또 특별히 이 묵시문학을 가지고 메시아를 대망하며 경건한 삶을 살았던 에세네파라는 그 바리, 그 바리새인들의 유대인의 한 분파가 있는데, 그 에세네파가 사용했던 달력은 특별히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달력과는 다르게 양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양력인 삼백육십오 일을 곱해봐도 천이백구십 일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 성경이 이렇게 읽혀지는 시대가 될 나중에 신약시대가 되는 거죠. 그 성경이 읽혀지게, 읽혀지게 될 신약시대 헬라의 달력은 양력과 음력이 섞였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삼백오십 일은 조금 넘고 삼백육십오 일은 못 되고 이 정도 된다고 해요. 그것을 곱해봐도 천이백구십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크게 신경 쓰지 말고 한 때, 두 때 반이나 천이백구십 일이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은 무조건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그 기다림에 덧붙여서 사십오 일을 더 기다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십은 이스라엘에서 완전한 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 계명을 받을 때도 음식도 물도 먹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사십 일을 있게 되죠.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시는 그러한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성도들의 인내의 수는 끝이 다한 후에도 완전한 수인 사십 일을 더 기다려야 하고, 그 완전 수부를 다 채우고도 오히려 오 일을 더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내하고 기다리되 온전히 인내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넉넉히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하신 영생의 복과 궁창의 빛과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영원히 빛나는 복이 바로 그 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 예언의 말씀이 빈말이 아니라 역사 가운데 이미 이루어져 왔고 또 앞으로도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에 이 말씀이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확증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오 절부터 칠 절에 보면 두 천사가 등장합니다. 오 절에는 나 다니엘이 본즉 두 사람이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두 사람의 등장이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진실이 분명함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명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 증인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굳이 한 천사가 와서 이야기를 해줘도 괜찮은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율법대로 분명하게 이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두 증인인 천사를 세우십니다. 또 칠 절을 보면 한 천사가 맹세할 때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좌우에 손을 들어서 하늘을 향하여 누구를 가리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가 창세기에서 등장하는데 아브라함이 소돔왕에게 맹세할 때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한다, 내가 소돔왕으로 치부하지 않았다라고 맹세할 때 이렇게 엄숙한 맹세의 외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아브라함이 이러한 행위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말씀이, 이 계시의 말씀이 너무나 분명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것들을 환상 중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천, 이 천사의 맹세의 증인은 바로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가 다시 강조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모든 예언은 분명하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선포된 이 분명한 예언의 말씀 안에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요구하신 대로 완전한 인내를 이루어내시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택하신 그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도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살아가고 서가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과 도움이 아니고서는 이겨낼 수 없사오니 주님이 우리의 힘과 능력과 도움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셨습니다. 세상의 마지막 날까지 인내하고 더 넉넉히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다시 일으키실 때 생명의 부활로 나와서 영생의 천국과 면류관을 목으로 받는 귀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나라와 민족과 사랑하는 우리 가정과 귀한 우리 교회가 이러한 하나님의 선택 가운데 끝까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들 어려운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시대에도 우리가 소망을 갖는 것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온 삶에, 사랑하는 성도들의 온 가정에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받으시고 마음껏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